우리 현장에서는 며칠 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 예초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갓길 삭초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나서 잔디 깎는 모습을 보면서 잔디 깎는 저 현장 노하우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초는요, 혼자서 오래도록 혼자서만 계속하면은 최고 기술을 가질 수 있다고 이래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더러 계시는 것 같다고요. 제 경험에 따르자면요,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보면서 자신의 방법과의 차이를 파악하는 것, 그게 바로 자기 자신이 알지 못했던 새로운 방법, 도약을 찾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조경가의 현장 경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보신 바와 같이 많이 우거졌고 빽빽한 데는요, 금방 슥 지나가고는 안 됩니다. 시간을 좀 걸리고 회전이 좀 많아야 어, 제대로 어, 깎이고요. 소원하고 짧고 약한 데는 휙 지나가 버려도 그냥 깨끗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약하고 소원한 데다가 오래되고 있었구만요, 땅이 다 파여버리고 어, 포복경이 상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잔디의 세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아, 오히려 잔디가 활착하는데, 이 활성화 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니까 그런 거는 좀 주의해서 쳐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아, 우리 현장에도 이제 삭초팀이 돌아왔습니다. 아, 삭초라 하니까 모르는 사람들 계시더라고요. 예초가 있고 삭초가 있고 벌초가 있는데요. 아, 예초라 하는 건 풀을 베는 걸 예초라 합니다. 어떻게든 잡아뜨리는 거죠. 그리고 삭초라 하는 풀을 깎는 겁니다. 아, 저희 시방에는 깎게 되면은 지면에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어, 높이까지 깎아야 돼요. 더 길면 안 되고요. 그리고 벌초는 조상님의 털을 갖다가 고름질하고 다듬고 그리고 어, 깎는 거죠. 어, 벌초가 제일 깨끗한 거고 삭초가 그 다음이고 예초는 그냥 비는 걸 다 예초라 합니다. 우리가 이야기할 때 예초기 메우가 무조건 예초한다 그러는데 실제로 예초한다는 말이 더 뭐 통상적으로 일반적으로 쓰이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현장에 들어와 있는 조경팀, 경기도에서 내려왔는데 강반장팀입니다. 강반장팀 열 명, 열두 명 이렇게 내려왔는데요. 일하는 모습 현장을 한번 가시겠습니다. 먼저 제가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사일경에 처서가 있고요. 어, 구월 칠, 팔일경에 백로가 있습니다. 요거 지났기 때문에 지금부터 자라는 풀들은요, 새로운 마디를 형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깎아 놓으면, 지금 깎아 놓으면 한겨울이 지나면 뻗쩍 쓰다가죠, 자단져 버리고 봄이 되더라도 깨끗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마지막 예초 작업을 하기에 적당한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돌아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털고 뒤에서도 털어줍니다.
예, 이분들, 어, 예초기로 칡넝쿨 제거하는 거 보면 아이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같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처음 해보면요, 뒤에 계속해서 감겨가지고 턱턱 씁니다. 엄청 답답해요. 그런데 이분들을 하는 거 보면은, 예, 조금 달라요. 어떻게 하는지. 이 오래, 예, 가져다 대지도 안 하고, 그리고 아, 이제 엔진 회전수가 충분히 돌아갈 때까지 거기서, 어, 다 잘라버리고 폭파시키버리고 하지. 그래서 벌 때는 안 하고 확확 밀어가지고 안쪽으로 안 잡아놓습니다. 잡아놓으면 무조건 감겨버립니다. 이 사람들 안으로 확확 잡아넣는 것 같죠. 뒤에 한번 치기 저만큼은 꽉 우거진 데를 지금 이렇게 치고 있는 겁니다. 저쪽에서도 이렇게 치고 난 저쪽에서는, 어, 칡보다가는, 예, 풀들이 많이 우거졌고, 아까 거기는 칡이 많이 있고, 요런 데는 좀 이래 이 강아지 풀 같은 게 꽉 우거져 있어요. 이게 원래 많이 안 자랐는데, 어, 태풍 오고 하면서, 어, 내가 볼 때 요게 나중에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어, 전에는 이제 비가 안 오고 해가지고, 어, 봄에는 요 쳐놔놓고 한참 동안 안 자랐거든요. 한, 한 달 정도는 자라질 않아 가지고, 아유, 가을 되면 일하기 좋겠다 싶었는데, 아, 태풍 몇 개 들어와 뿌리고 뭐 비 좀 쏟아져 뿌리고 이렇게 우거졌습니다. 우거졌는 데는, 어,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퀄리티를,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 어, 엔진, 아, 회전수를 충분히 주지만, 이 사람들은 어느 정도, 어, 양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 자르는 게 주로 목적이고 자자 안 치는 게 목적이지, 어, 저들처럼 폭파시키 가지고 완전히, 어, 없애버리는 건 좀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예초기가 하는 거지, 예초기 엔진의 힘으로 하는 거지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람은 충분히 갖다 대주면 되고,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막 휘둘러 줘야 되는 게 쳐야 쳐내야 되거든요. 근데 한번 보시죠. 계속해서 오랫동안 갖다 대고 있죠. 오랫동안 갖다 대야만이 이게 잘리고 뽀사지는 거지, 그렇지 않고 이런 데는 계속 쳐가지고 내려가지고 뽀사잖아요. 요건 주저앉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에 붙었는 건 다 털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털어주지만, 밑에 잘라주면 나중에 다른 사람이 이걸 다 손으로 다 걷어야 됩니다. 줄날로 쳤으면 좋겠는데 줄날로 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줄이 세야 되지만 너무 잘 끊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이렇게 칩니다. 예초 작업을 하다 보면은 꽃 같은 거, 지금 요 코스모스 있잖아요. 꽃 같은 건 이걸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더라고요. 저희들은 삭초기 때문에 무조건 다 치는 게 원칙입니다. 예, 작업이 끝나면은 요렇게, 예, 예, 사람들이 손으로 다 띄가지고 나누면 마지막으로, 어, 블로어로, 어, 청소를 하는 게 이게 마지막 작업이 되겠습니다. 블로어는 다소 비싸더라도 힘 좋고 고장이 적은 고급형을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몇 해 전에 직접 본 것인데요. 싸구려 블로어 두 대를, 두 대를 가지고 들어온 팀이 있었어요. 두 대 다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일은 안 하고 내내 고치고 있더라고요. 그 때문에 작업자들이 예초를 하다가 블로어가 따라오지를 못하니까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예초 작업을 하는데 예초기 작업자들이 블로워가 청소를 못해가 기다린다는 것은 미친 짓입니다. 절대로 블로워 때문에 예초 작업이 delay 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자, 여기는 사람들이 한그 요래 모여가지고 여럿이, 여러 명이서 모여가지고 어, 녹지대를 깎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 두껍고 많이 있고 질긴 데는 두 번, 세 번 가가지고 이렇게 갈 때는 거고, 좀 부드럽고 좀 우거졌더라도 부드러운 데는 한 번만 쓱 지나가면 끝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충분한 엘-, 엔진 회전수를 줘야만이, 에, 깨끗해지지, 그렇지 않고 빨리 훅 지나가 버리면은 깨끗해질 수가 없어요. 여기는, 어, 조금, 아, 저기처럼 질기지를 좀 덜하게 되면 요거, 요것도 세 종류니까 질긴 질깁니다. 그렇지만, 어, 부-, 조금 더 부드럽기 때문에 좀 빨리 움직일 수가 있는 거고, 아까 그 같은 경우는 이것처럼 이렇게 빨리 움직일 뿐만, 아, 질기기 때문에 그대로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작업자가, 아, 경험에 따라서 자기가 하던 방법에 따라서 한 번 가고 말 것인가, 두 번, 세 번 갈 것인가, 아니면은 천천히 갈 것인가, 빨리 갈 것인가를, 어, 작업자가 스스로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부드러운 풀들이거든요. 그러면 좀 빨리 진행하고, 그리고 좀 질긴 풀들이 있는 데는 두 번 진행한다든가 아니면은 천천히 간다든가 이래 가지고, 어, 작업 템포를 맞춰갑니다. 여기는 좀 많이 우거졌는데, 아, 여기는 사실은 그 목질화가 진행 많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힘이 받겠다는 거죠. 쑥대궁하고 뭐, 어, 요건 이제 북나무도 북나무, 북나무도, 어, 이 잡목입니다. 잡목. 그리고 여기는 한번 자, 뭐고, 아, 여기도, 어, 아, 여긴 자주개자리하고, 어, 쑥하고, 어, 그리고 잡목들입니다. 어, 여기도 강아지 풀하고, 어, 세 종류하고, 여기 쑥 같은 거잖아요. 엄청 우거졌죠. 어, 자주개자리, 쑥, 어, 요런 것들인데, 요런 것들은 밑에만 쳐가지고 다 부숴지는 못해요. 다 부수면 줄라도 착살나고 하기 때문에 여기도 밑에 잘라가지고, 어, 눕혀 놓으면은 나중에 뒤에 오는 사람이 옆으로 치운다든가 해가지고, 어, 적당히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질긴 거잖아요. 질기더라도, 어, 다 부수지는 않죠. 우리가 하면 위에서 밑으로 해가 다 부수, 요거처럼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다 부숴보는데 이분들은 그냥 이렇게, 어, 가볍게 합니다. 예, 오늘은 우리 현장에 들어온 삭초팀 예초하는 모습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